증발기 코일을 교체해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증발기 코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노후화되고 부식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코일이 노출된 환경 조건에 따라 구리나 알루미늄 합금이 부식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부식은 코일의 성능을 저하시키고 결국 교체가 필요하게 만듭니다. 증발기 코일은 가끔 냉매가 누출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냉매의 누출은 냉동 또는 냉방 시스템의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이는 코일의 교체를 필요로 합니다. 외부 충격이나 부주의한 다루기로 인해 증발기 코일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코일의 효율성을 감소시키고 냉방 또는 냉동 시스템의 작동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증발기 코일은 공기를 필터링하고 냉각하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먼지, 이물질 또는 오염물질이 코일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코일의 성능을 저하시키고 냉방 시스템의 효율성을 떨어뜨리므로 정기적인 청소 또는 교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증발기 코일의 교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냉동 또는 냉방 시스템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시스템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 적시에 코일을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주문 제작은 댓글을 참고하세요.